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오늘은 어, 어제에 이어서 역시 내년부터 달라지는 부동산 세법과 관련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역시 안수남 세무사께서 이데일리에 연재해 주신 내용을 토대로 어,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달라지는 부동산 관련 세법을 알아봤다면, 어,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세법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시점의 차이가 있, 있기 때문에 잘 확인하시고, 어, 처분 계획 또 보유 계획을 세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제 것이 일월 일일 이후 달라지는 세법이었고요. 오늘이 바로 내년 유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세법 내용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내년 유월 일일부터 다주택자의 양도세 중과세율이 달라집니다. 음, 현재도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 주택을 팔 때, 어, 양도세 중과가 되고 있죠. 지금은, 어, 이 주택자는 십 퍼센트 포인트, 삼 주택 이상자는 이십 퍼센트 포인트가, 어, 붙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십 퍼센트 포인트씩 더, 어, 중과가 됩니다. 그래서 내년 유월 일일 이후에 다주택자가 조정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팔게 될 경우 이 주택자는 이십 퍼센트 포인트가 더 붙게 되고요. 삼 주택 이상자는 삼십 퍼센트 포인트가 더 붙게 됩니다. 이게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어, 살펴보면요. 음, 지금 소득세율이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어, 여기에서 최고 소득세율이 내년부터는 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어제 확인을 했고요. 그러니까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죠. 자, 그런데 이것이, 에, 여기에다가 만약에, 어, 삼 주택 이상, 음, 삼십 퍼센트 포인트가 더 붙게 되면, 만약에 최고 사십오 퍼센트에다가 삼십 퍼센트 포인트가 붙으면 칠십오 퍼센트 포인트가 됩니다. 칠십오 퍼센트의 그 양도세율이 부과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다가 이 칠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양도소득세의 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 지방세, 지방소득세가 부과됩니다. 그러니까 칠 점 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에 십 퍼센트니까, 어, 칠 점 오 퍼센트가 되겠죠.
그러면 칠십오 퍼센트에다가 칠 점 오 퍼센트를 더하면 무려 팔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어, 양도세가 적용되게 됩니다. 물론 이거는, 어, 양도세 과세 표준이 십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 어, 이 팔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부과가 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음, 양도 차익이 그 정, 그 정도 되지 않는 경우에는 이거보다는 낮겠죠. 하지만 어쨌든 과거보다, 어, 현재보다, 그러니까 내년 유월 일일부터니까요. 현재보다는, 어, 십 퍼센트 포인트가 최소한 더 붙는다. 여기에다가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를 감안하면, 어, 십일 퍼센트 포인트가 더 붙는다. 뭐 이렇게, 어, 봐도 무방하겠죠. 자, 그렇다면 만약에 지금 주택을 처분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다주택자이시고 또 그 주택이 조정대상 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다면, 어, 내년 오월 말까지 매도를 하시는 것이 유리하겠다라는 것이고요. 어, 이 매도의 기준은 등기 접수일 또는 잔금 청산일 중 빠른 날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월 말까지 잔금을 받던지 아니면, 어, 잔금은 그 후에 받더라도 등기를, 어, 그 전에 넘겨주던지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현행세율을, 어, 그나마, 그나마 조금, 음, 강화되기 전인 현재의 중과세를 적용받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이 양도소득세도, 어, 중과를 피하기 위해서 최대한 또 머리를 쓸 필요가 있습니다. 차익이 작은, 어, 주택을 먼저 판다든지 차익이 없는 주택을 먼저 판다든지 혹은 조정대상 지역이 아닌 규제 지역이 아닌 곳에 있는 비규제 지역의, 어, 주택을 판다든지 이런, 어, 여러 가지 전략들을 같이, 어, 동일선상에서 검토를 하시는 게 중요한 절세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그동안 주택 및 조합원 입주권을 양도할 경우에는 기존에는 일 년 미만 보유의 경우 사십 퍼센트, 그리고 이 년 미만의 경우, 어, 기본세율을 적용했는데 이 역시 내년 유월 일일 이후 양도할 경우에는, 어, 일 년 미만 보유의 경우에는, 어, 칠십 퍼센트로 이전보다 삼십 퍼센트 포인트 오르고요. 이 년 미만 보유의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한다는 것, 어, 이것도 참고를 해야겠습니다. 일 년 미만일 경우에는 무조건 칠십 퍼센트, 이 년 미만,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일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를 적용한다는 점 역시, 어, 기존보다, 어, 세율이, 어, 확연히 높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양도소득세 최소 이 년은 보유해야 그래도 기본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하셔야겠습니다.
자, 아파트 청약에 당첨돼서 분양권을 받는 경우 이 분양권의 양도소득세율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분양권이 조정대상 지역에 소재한 경우 보유기간을 따지지 않고 오십 퍼센트의 중과세율을 기존에는 적용해 왔는데요. 어, 내년 유월 일일 이후부터는 음, 뭐 조정대상 지역 이런 것 지역 소재 여부를 따지지 않고 일 년 미만 보유 시에는 칠십 퍼센트, 그 외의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한다는 점, 어, 바로 앞에 살펴봤던 것과 동일하죠. 일 년 미만은 무조건 칠십 퍼센트, 이 년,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에는 육십 퍼센트가 적용이 된다. 그리고 이 년이 지나야만 기본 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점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내년 유월 일일 이후부터 양도되는, 어, 분양권에 대해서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처분 계획이 있다면 역시 유월 일일, 내년 유월 일일 이전에, 음, 진행을 하시는 것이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종합부동산세, 종합부동산세 역시 강화가 됩니다. 어, 종합부동산세의 과세 기준일은 유월 일일이죠. 매년 유월 일일을 기준으로 어, 보유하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보유세인 종합부동산세를 과세합니다. 뭐 종합부동산세 이제 기준이 되는 사람에 한해서 부과가 되는 어, 세금이죠. 어, 지난 칠일공 대책에서 이천이십일 년 귀속분부터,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에 보유하고 있는 주택에 대해서 이 주택 이하 개인에 대한 종부세율을 어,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현재는 이 과세표준 구간에 따라서 어, 적게는 영 점 오에서 어, 많게는 이 점 칠 퍼센트가 부과됐었는데, 어, 앞으로는 자, 개정된 이후는 최소 영 점 육에서 최대 삼 점 영 퍼센트까지 부과가 된다는 점 참고를 하셔야겠고요. 특히나 더 어, 무시무시한 것은 어, 삼 주택 이상자이시거나 혹은 조정대상지역 이 주택 보유자의 경우에는 음, 현행 어, 최저 영 점 육에서 최대 삼 점 이였는데 이것이 일 점 이에서 육 점 영으로 거의 두 배 가까이, 지금 현재보다 두 배 가까이 종부세가 어, 오르게 되는 그런 엄청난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년에 종부세율 상당히 좀 음, 걱정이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특히나 정부가 지금 공시가율을 현실화하겠다. 공시가율 거의 시세 구십 퍼센트 수준까지 현실화하겠다라는 것과 맞물리게 되면 이 기, 어, 기본 이 종합부동산 세율 인상 이런 것과 맞물리게 되면 음, 보유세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커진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개인의 종합부동산세뿐만 아니라 법인의 종합부동산세. 어, 사실 이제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는 법인 소유로 많이 돌리면서 그동안 종합부동산세를 좀 회피하거나 피해온 분들이 많았는데요. 이제는 법인의 종합부동산세도 상당히 강화가 되기 때문에 사실 그런 방법들이 이제는 통하지 않게 됐습니다. 어, 이 주택 이하는 삼 퍼센트, 그리고 삼 주택 이상이거나 조정대상 지역 이 주택인 경우에는 육 퍼센트의 단일 세율을 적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음, 거의 아까 앞에서 봤지만 개인의, 개인에 부과되는 종합부동산 세율보다 어, 법인의 부동산, 종합부동산 세율이 기본적으로 높은 수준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종부세 공제액이 폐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 기본적으로 그 개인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종부세 관련해서는 어, 육억 원을 공제를 해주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과세표준을 잡았는데 법인에 대해서는 이런 공제액을 주지 않는다는 것, 어, 그리고 세부담 상한 역시 적용하지 않는다는 점, 이런 점들은 거의 뭐 법인의 그 부동산 소유, 고가 부동산 소유를 음, 원천 차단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세부담 상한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뭐 거기다가 기본 공제까지 폐지되기 때문에 거의 뭐, 어, 몇 배, 수배에 달하는 그런 종부세 인상, 어, 그런 부담이 생길 수 있다라는 점, 이런 점이 어, 좀 우려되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안수남 세무사께서도 전문가와의 상담이 좀 필요한 음, 부분이다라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법인 보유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 세율을 삼 퍼센트, 육 퍼센트 이렇게 적용하겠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어제 살펴봤지만 법인이 보유한 주택 양도시 추가 세율도 기존의 십 퍼센트였던 것을 이십 퍼센트로 높이는 부분, 이것은 일월 일일부터 적용되는 부분이죠. 어제 살펴본 바 있습니다. 자, 양도소득세에 대한 중과세 규정을 살펴볼 때 상당히 무시무시합니다. 사실은 양도소득세가 엄청나게 강화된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을 팔지 않으면 중과세를 피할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양도소득세는 우리가 어, 우리의 의지로 피할 수가 있습니다. 보유세는 그냥 보유만 하고 있어도 어, 발생하고 있는 세금이고요.
양도세는 팔아야만 어, 부과되는 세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도세는 우리가 우리의 계획에 따라서 어, 조절할 수가 있지만 종부세 같은 경우는 그냥 보유만 하고 있어도 발생하기 때문에 어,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주택 소유자인 경우에는 어, 내년부터 과세되는 종합부동산세, 인상되는 종합부동산세를 어, 미리 살펴보시고 본인한테 어떤 세율이 적용되고 나의 부담이 얼마나 커지는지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하신 다음에 계속 보유 여부를 어, 판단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 안세무사께서도 말씀하시지만 지구상에 한 개의 부동산만 소유한 것이 아니라면 주택을 취득, 보유, 양도할 경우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라는 조언을 끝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자, 내년부터 바뀌는 부동산 세법, 대체적으로 어, 보유 단계나 처분 단계나 어, 상당히 부담이 늘어나는, 세금 부담이 늘어나는 이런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정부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많이 내다 팔 것이다, 보유세를 올리기 때문에 많이 내다 팔 것이다 라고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 또 파는 과정에서의 세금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로 어, 다주택자들 그리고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 여러 가지로 계산을 해서 음, 최대한 어, 자신의 자산을 지키는 쪽으로 어, 결론을 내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내년부터 바뀌는 부동산 관련 세법, 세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어, 최대한 댓글에 답변을 드리는 쪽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